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팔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육 장 팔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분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실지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인간이 바란다고 또는 빈다고 해서 하나님이 무조건 그 사람과 함께 하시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 않다면 여호와 신앙은 우상숭배와 다를 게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어떤 사람과 함께 하시는지를 알려줍니다. 그 힌트를 여호수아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와 함께 하십니다. 순종은 마음에서 비롯되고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순종은 행동으로 증명됩니다. 또한 순종은 편한 길을 갈 때가 아닌 고되고 험한 길을 갈 때 더 분명해집니다. 순종이요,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참 다행스럽게도 하나님은 인간이 순종할 수 있는 걸 요구하십니다. 믿음으로 하면 할 수 있는 걸 요구하십니다. 내가 순종할 때 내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일찍 일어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여호수아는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일찍 일어난 건 이때뿐이 아닙니다. 전에 요단강을 건널 때도 아침에 일찍 일어났었습니다. 자, 일찍 일어난 건 여호수아만이 아니었습니다. 십오 절 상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백성들도 새벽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두 가지 정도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하나는 이날은 다른 날과 달리 성을 일곱 바퀴나 돌아야 하니까 그랬을 겁니다. 자, 또 하나의 이유는 매우 긴장돼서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분명한 건 여호수아나 백성들 모두 매우 부지런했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이 부지런한 사람을 좋아하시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잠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십삼 장 사 절을 보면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렇게 부지런한 자를 축복하십니다. 자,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이렇게 일찍 일어난 여호수아와 백성들이 잠에서 깼을 때 가장 먼저 뭘 했을까요? 저는 그들이 기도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어, 시편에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오 편 삼 절을 보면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멘. 그들도 그랬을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아침 기도는 거룩한 습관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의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말하지 말자입니다. 십 절 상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백성들은 칠 일간 성을 돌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야만 앞에서 인도하는 제사장들의 나팔 소리를 잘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도 말하지 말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성령이 제 길을 인도하실 때입니다. 말하지 말고 잠잠히 있어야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다. 반대로 말하기 시작하면 제 입에서 나오는 인간적인 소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리지 않습니다. 그럼 엄한 길로 갑니다. 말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또 있습니다. 말하면 확신과 용기가 아닌 불신과 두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나오는 말은 나만 낙심하게 되는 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도 낙심하게 만듭니다. 말에는 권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말하지 말아야 할 때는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유익을 얻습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잠시 아무 말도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귀를 쫑긋 세우고 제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겠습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하나님, 저와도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기도 시간 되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